학원에서만 춤을 추면요, 그게 전부인 줄 알아요. 그런데 밖에 나가서 춤을 추잖아요. 참 다양한 스타일의 춤을 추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. 이제 몸에서 느껴져요. 근데 나쁘지 않네? 그러면 춤을 추다가 거기에 맞춰주다가 나도 스타일을 약간 변화를 주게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고집하는 거는 융통성이 없습니다. 서로 결이 안 맞게 돼요.
네.
그래서 적당히 그 사람이 그런 결을 쓰면 내가 맞춰주면 춤이 편안하고 매끄러워지는 것 같아요. 이 스타일이라는 거는요, 시대에 따라서 계속 변합니다. 챔피언이 변하듯이 춤의 스타일이 변해요.
네.
20년 전에 챔피언은 이렇게 췄는데 지금의 챔피언은 그렇게 안 추더라. 그러면 그걸 또 따라서 하는 게 유행이 되거든요. 그럼 또 10년 후에는 또 다른 챔피언이 또 다른 스타일의 3 엘레마나를 보여줄 수도 있는 것이고, 그렇게 하니까 또 멋있다 그러면 또 따라합니다. 네. 옷이 유행하듯이 춤의 그 스타일도 유행을 해요.
네.
우리 선생님이 선수를 키워요. 원장님이 선수를 키우는데 이 선수 커플, 이 선수 커플, 이 선수 커플, 세 커플을 키운다고 해봐요. 선생님은 하나예요. 근데 세 명 다 스타일을 다르게 추어요. 희한해요. 스타일을 다르게 해. 뭐 챔피언도 바뀌기도 해. 이 안에서도 누가 앞서거나 뒤서거나 하는데 이것도 심사위원만이니까 주관적이에요. 그래서 춤이라는 것은, 예술이라는 것은 우리는 객관적으로 보는 것 같지만 알고 봤더니 무척 주관적이에요. 심사위원 맘이라는 거고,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쳐주는데 이 제자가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아. 나 스타일로 하고 싶어. 그걸 고집을 해요. 그래서 자기 스타일로 처음에는 잘 못하는 것 같았는데 나중에 잘 추잖아요. 그것도 맞네. 이렇게 보이면 이제 그 스타일이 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 맞습니다.
맞아요?
네.
네. 장원 선생님은 자기 스타일을 좀 가지고 있습니까? 아니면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편입니까?
제 스타일도 있고 가르쳐 주시는 것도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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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좀 예술가 기질이 있어서 그런지 제 스타일을 좀 많이 고집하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 기본기가 충분히 있는 사람은 그래도 되는데 아직 기본기가 없는데 자기 스타일을 고집하잖아요. 그러면 춤이 좋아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예, 우리 지도자 선생님은 기본이 안 됐으면 계속 기본을 강조를 하고요. 기본이 된 다음에 너의 스타일도 가져라 이렇게 지도를 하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기본도 안 만들어져 가지고 멋만 내고 있다? 그럼 너 알아서 해라. 너만 손해야. 이렇게 느끼는 거죠.
네.
제가 시합을 나가고 춤을 모니터 해보게 돼요. 영상을 찍은 거예요. 영상을 안 찍었을 때는 제가 잘 춘 줄 알았는데 영상을 찍어보니까 선생님 말이 맞네. 저의 단점이 다 보이는 거예요. 아, 선생님이 그걸 고치려고 나한테 한 말이었는데 나는 내 스타일로 해야지 하고 내가 고집을 부려서 내가 손해를 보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깨닫는 게 바로 이 경기장인 것 같습니다.
경기장 갔다 오면 항상 후회를 하고 미련이 남고 그렇죠.
네, 아무래도 미련이 조금 남는 편입니다.
네. 어떤 미련이 남습니까?
그래도 영상을 보면 제 단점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 단점들을 더 장점으로 만들기 위해 열심히 연습해야겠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.
네. 제일 먼저 나의 단점이 먼저 보이죠?
네.
영상을 찍어서 보면. 저게 급하다. 나 저거 고쳐야겠구나. 이게 보이죠? 예. 그래서 시합을 많이 뛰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어디까지 했더라? 3 element까지 했습니다.